지금 당신의 주머니 속에 있는 가장 소중한 자산이 단 2년 뒤에 박물관 유물이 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일론 머스크가 승인받은 1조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보상 패키지는 단순한 보너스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알던 문명을 완전히 해체하고 재조립하겠다는 자본가들의 거대한 올인 베팅입니다. 번영의 나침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머스크가 제시한 2026년 예언을 정밀 해독하여 다가올 부의 대전환기에서 당신의 직업과 자산을 지킬 로드맵을 제시할 것입니다. 이 통찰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 구독으로 우리와 함께 미래의 설계자로 거듭나십시오. 이제 당신의 손 안에서 시작될 파괴적인 변화의 실체를 공개합니다. 일부 2026년 화폐 가치 하락의 실체. 최근 세계 금융시장은 사우디아라비아의 연간 GDP와 맞먹는 실로 인류 역사상 전례 없는 규모의 숫자를 목격했습니다. 테슬라 주주들이 일론 머스크에게 승인한 보상 패키지의 기대가치는 무려 1조 달러에 달합니다. 매일 500만 달러씩 소비해도 500년이 넘게 걸리는 이 천문학적인 금액은 단순히 한 기업가의 성공을 축하하기 위한 상금이 아닙니다. 월가의 노련한 투자자들과 대자본가들이 개인에게 이런 수표를 써준 이유는 명확합니다. 그들은 머스크가 그리는 2026년의 미래 지도에 자신들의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전기차 시장이 이미 레드오션으로 변모한 시점에서 이 1조 달러는 단순한 자동차 제조사가 아닌 문명 전체를 재설계하겠다는 프로젝트에 대한 착수금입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직시해야 할 변화는 바로 당신의 손안에 있습니다. 머스크는 단호하게 예언합니다. 불과 2년 뒤인 2026년부터 스마트폰은 급격한 몰락의 길을 걷게 될 것이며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수백만 개의 애플리케이션 생태계 역시 멸망할 것이라고 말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IT 기기의 교체가 아닙니다. 지난 15년 동안 전 세계 경제의 중심축이었던 모바일 경제 체제 자체가 무너지는 자산의 증발을 의미합니다. 스마트폰은 미래 설계자들의 눈에 그저 과도기적인 산물일 뿐입니다. 자동차가 나오기 전에 마차 혹은 초고속 인터넷이 보급되기 전에 삐삐와 같습니다. 인공지능이 인간의 의도를 직접 읽어낼 만큼 충분히 진화하기 전 우리가 디지털 세상에 접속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거쳐야 했던 불편하고 물리적인 관문이었던 셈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냉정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현재 당신의 자산 중 앱 기반의 플랫폼 주식이나 스마트폰 광고 수익에 의존하는 비즈니스 모델이 차지하는 비중은 얼마나 됩니까? 머스크의 예언대로라면 2,500조 원 규모의 글로벌 스마트폰 시장은 물론이고 그 위에서 기생하던 수많은 소프트웨어 자산들이 순식간에 무가치한 것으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2026년 경제 전망의 핵심입니다. 기술은 결코 직선적으로 발전하지 않습니다. 임계점을 넘는 순간 기하급수적인 점프를 보여주며 그 과정에서 준비되지 않은 자들의 자산은 사정없이 휩쓸려 내려갑니다. 가장 충격적인 지점은 콘텐츠 소비 방식의 혁명적 변화입니다. 현재 당신은 즐거움을 얻기 위해 유튜브나 틱톡을 켜고 알고리즘이 추천해주는 영상을 수동적으로 소비합니다. 하지만 머스크가 그리는 가까운 미래에는 스크롤이라는 행위 자체가 사라집니다. AI는 영상을 추천하는 단계를 넘어 당신만을 위한 커스텀 영상을 실시간으로 생성해낼 것입니다. 당신의 취향, 유머 코드, 심지어 현재의 심리 상태를 완벽하게 저격하는 헐리우드급 영상이 단 몇 초 만에 만들어집니다. 생산 비용이 거의 0에 수렴하면서도 흡입력은 블록버스터보다 강력한 이 콘텐츠 시장에서 기존의 영화사들과 유튜버들은 과연 어디에 서게 될까요? 이들은 곧 AI라는 핵심 기술을 장악하지 못하면 도태될 수밖에 없는 벼랑 끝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변화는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생활 서비스 전반으로 확장됩니다. 우리가 배달앱을 켜서 메뉴를 고르고 결제하는 그 지루한 과정은 사실 사용자 인터페이스 UI의 거대한 비효율이었습니다. 머스크의 새로운 시대에는 단 한마디의 의도만이 존재합니다. 점심 주문해줘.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당신의 AI 비서는 건강검진 데이터와 지난주 식사 기록, 통장 잔고, 그리고 현재의 기분까지 파악해 최적의 메뉴를 선정하고 식당 AI와 통신하여 결제까지 마칩니다. 화면 위에서 춤추던 수많은 앱 아이콘의 존재 이유가 사라지는 제로 UI 시대의 도래입니다. 거인들은 이미 이 대이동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세계 시가총액 1위를 다투는 엔비디아는 기지국 자체에 AI 연산 능력을 심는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며, 이는 컴퓨팅 파워가 기기 속 칩셋이 아닌 우리 주변의 공기 중에 존재하게 됨을 의미합니다. 오픈 AI 역시 화면 없는 하드웨어를 개발하며 탈기기 전쟁에 수조 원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지난 10년간 앱 개발자와 모바일 광고 시장이 부의 중심이었다면 앞으로의 2년은 그 화려한 생태계가 황무지로 변하는 과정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머스크의 1조 달러짜리 도박에 주목해야 하는 진짜 이유입니다. 당신은 지금 이 거대한 전환점에서 자산을 지킬 준비가 되셨습니까? 2부 부의 격차를 만드는 돈의 시스템. 우리는 왜 일론 머스크가 그토록 확신에 가득 차 스마트폰의 사형 선고를 내리는지 그 이면의 근본 원인을 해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단순히 새로운 기기가 나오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기술적 병목 현상이 자본주의의 효율성 극대화 원칙과 정면으로 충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사용자 인터페이스 UI의 치명적인 비효율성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정보를 얻거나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 스마트폰 잠금을 해제하고 수많은 앱 중에서 하나를 골라 실행하고 로딩을 기다린 뒤 다시 여러 단계를 거쳐 터치해야 합니다. 이것은 인공지능의 눈으로 볼 때 엄청난 시간 낭비이자 디지털 노동입니다. 머스크가 그리는 제로 UI 시대는 이러한 중간 과정을 모두 생략합니다. 인공지능이 도구가 아닌 에이전트, 대리인으로 진화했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AI가 우리가 시키는 일만 겨우 해내는 비서였다면 이제는 우리의 의도를 미리 파악해 실행까지 마치는 전능한 집사가 되었습니다. 거시 경제적 관점에서 볼 때 인적 노동력뿐만 아니라 사용자의 시간 소모를 0으로 줄이는 기술이야말로 차세대 부의 핵심 동력입니다. 두 번째 원인은 데이터의 수렴과 권력의 이동에 있습니다. 지난 10년이 각 앱마다 흩어진 데이터를 수집하는 시대였다면 이제는 그 파편화된 정보를 하나의 거대한 인공지능 뇌가 통합하는 시대입니다. 왜 우리가 굳이 개별적인 쇼핑 앱, 은행 앱, 건강관리 앱을 따로 유지해야 할까요? 머스크의 테슬라가 보여주듯 수천만 대의 차량에서 수집된 500년 분량의 주행 데이터는 이미 자율주행이라는 하나의 지능으로 수렴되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소비 습관, 생체 신호, 금융 패턴은 하나의 통합 AI 에이전트로 흡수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플랫폼 수수료로 연명하던 기존의 거대 앱 스토어들과 개별 서비스 앱들은 그 존재 가치를 잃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2026년 경제 전망에서 플랫폼 주식들을 극도로 경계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세 번째, 덜 명확하지만 더 강력한 요인은 하드웨어의 패러다임 전환입니다. 현재 엔비디아와 오픈 AI 그리고 애플의 조니 아이브가 협력하여 만들고 있는 새로운 기기들은 화면이 없습니다. 대신 음성과 시각적 인지 그리고 neural 인터페이스를 사용합니다. 이는 미래의 컴퓨팅 파워가 당신의 손바닥 안이 아니라 우리를 둘러싼 공기와 네트워크 속에 상존하게 됨을 의미합니다. 부자 마인드셋을 가진 투자자라면 여기서 거대한 기회를 포착해야 합니다. 하드웨어가 사라진다는 것은 그 하드웨어를 지배하던 운영체제의 독점이 깨진다는 뜻이며 이는 곧 새로운 인프라, 즉 AI 반도체와 초고속 통신망, 그리고 거대 에너지 자산으로 부의 축이 이동함을 뜻합니다.
우리는 지금 단순한 기기 교체기가 아니라 인간이 기술을 다루는 방식 자체가 바뀌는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앱 개발자가 부를 축적하고 온라인 광고가 지배하던 시대는 저물고 있습니다. 대신 인공지능의 연산 능력을 누가 더 저렴하고 효율적으로 공급하느냐, 그리고 그 지능이 얼마나 인간의 의도를 정확히 해석하느냐가 승부처가 될 것입니다. 머스크가 1조 달러를 베팅한 것은 바로 이 지능의 인프라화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주목해야 할 지표는 앱 다운로드 수가 아닙니다. AI 모델의 추론 비용이 얼마나 낮아지고 있는지, 그리고 전력 공급 인프라가 얼마나 빠르게 확충되고 있는지를 보십시오. 이것이 바로 2026년 무가치해질 자산들 사이에서 살아남을 진짜 부의 지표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소프트웨어적 변화는 시작일 뿐입니다. 진짜 충격은 실체가 있는 물리적 세계에서 우리와 똑같이 생긴 금속 노동자의 등장과 함께 시작될 것입니다. 3부 인플레이션이 부를 이전하는 경로. 이제 우리는 스마트폰이라는 가상세계의 변화를 넘어 우리가 발을 딛고 있는 물리적 현실의 붕괴를 직시해야 합니다. 일론 머스크가 제시한 2026년의 두 번째 파괴적 혁신, 그것은 바로 2만 달러짜리 노자 옵티머스의 대량 생산입니다. 이것이 우리 지갑에 미칠 영향은 단순히 로봇이 나온다는 수준을 아득히 초월합니다. 우리는 지금 인류 역사상 가장 가혹한 노동 가치의 증발과 자산의 재정의라는 소용돌이 앞에 서 있습니다. 경제학적으로 볼 때 2만 달러라는 가격표는 혁명입니다. 이는 웬만한 보급형 차 한 대 값보다 저렴하며 미국이나 한국의 연간 최저임금보다도 낮습니다. 기업 오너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24시간 일하고 휴가도 없고 노조도 결성하지 않으며 단 한 번의 구매로 10년 이상 감가상각만 하면 되는 노동자가 있다면 당신은 누구를 고용하겠습니까? 답은 잔인할 정도로 명확합니다. 머스크는 미래의 인간 대 로봇의 비율이 1대 5에 달할 것이며 전 세계적으로 400억 대의 로봇이 보급될 것이라고 예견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산업 트렌드가 아니라 자본주의의 생산성 방정식 자체가 바뀌는 지각 변동입니다. 그렇다면 이 변화가 글로벌 금융시장과 우리의 자산에는 어떤 구체적인 영향을 미칠까요? 첫째, 글로벌 주식시장의 판도가 완전히 뒤바뀔 것입니다. 경제 전망 2026의 핵심은 노동 집약적 기업의 몰락과 지능 집약적 기업의 독점입니다. S&P 500을 지배하던 전통적인 제조 및 서비스 기업 중 인적 자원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기업들은 심각한 이익률 하락과 valuation 하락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반면 옵티머스와 같은 인공지능 로봇을 생산하거나 그 지능을 공급하는 엔비디아, 테슬라와 같은 하이테크 기업들은 디지털 노동력이라는 새로운 자산 클래스를 장악하며 무한 성장의 길로 들어설 것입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금리 인하 수혜주는 단순히 빚이 많은 기업이 아니라 로봇 도입을 통해 인건비를 제로화할 수 있는 무인 자동화 선도주입니다. 이들은 금리가 낮아질 때 조달한 자금으로 인간 직원을 대체할 로봇 군단을 더 빨리 확충할 것이며, 이는 곧 경쟁사와의 격차를 회복 불가능한 수준으로 벌리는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둘째, 자산군 간의 부의 이동이 극명해질 것입니다. 특히 상업용 부동산 시장은 직격탄을 맞을 가능성이 큽니다. 노동자가 사라진 공장과 사무실은 더 이상 도심의 비싼 땅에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로봇은 출퇴근을 하지 않으며 쾌적한 냉난방이나 복지시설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이는 지난 수십 년간 불패의 신화였던 도심 오피스 부동산의 가치를 근본적으로 뒤흔드는 사건입니다. 당신이 만약 상업용 부동산이나 관련 리츠에 투자하고 있다면 2026년 이전에 포트폴리오의 체질을 개선해야 합니다. 반대로 수혜를 입을 자산은 무엇일까요? 바로 에너지와 인프라입니다. 400억 대의 로봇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현재 인류가 사용하는 에너지의 수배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원자력 발전, 소형 모듈 원자로, 그리고 지능형 전력망 인프라 자산은 2030년까지 가장 강력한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자산이 될 것입니다. 데이터가 곧 석유라면 그 데이터를 처리하는 AI와 로봇을 움직이는 전력은 새로운 골드가 될 것입니다. 셋째, 한국 경제와 해외 교포 사회가 직면할 미시적 충격입니다. 한국은 전 세계에서 로봇 밀도가 가장 높은 국가 중 하나이지만 역설적으로 인구 절벽이라는 거대한 위기에 봉착해 있습니다. 옵티머스의 등장은 한국 제조기업들에게는 생존의 밧줄이 될 수 있지만 숙련되지 않은 노동력을 제공하며 생계를 이어가던 수많은 개인들에게는 재앙이 될 것입니다. 운전기사, 배달원, 물류창고 직원은 이미 블랙리스트의 상단에 올라 있습니다. 자율주행 기술과 옵티머스의 하역 능력이 결합하는 순간 라스트 마일 배달 시장의 노동 가치는 0으로 수렴할 것입니다. 환율과 외국인 투자 흐름 역시 이 기술 패권의 향방에 따라 춤을 출 것입니다. 원달러 환율의 변동성은 더 이상 금리 차이만으로 설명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를 생산성 환율의 시대라고 부릅니다. 어떤 국가가 AI 로봇 군단을 더 빨리 수용하여 생산성 혁명을 일으키느냐에 따라 국가 경쟁력이 결정됩니다. 만약 한국이 이 대열에서 뒤처진다면 외국인 자본은 가차없이 더 효율적인 로봇 국가로 빠져나갈 것이며 이는 원화 가치의 폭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우리가 이 파도를 선도한다면 한국은 인구 감소를 극복하고 무인 제조 강국으로서 제2의 한강의 기적을 쓸 수도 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요리사, 전기기사, 심지어 정밀 수술을 집도하는 외과 의사까지 이 위협에서 자유롭지 못하다는 점입니다. 테슬라의 로봇은 코딩된 동작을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수백만 대의 차량이 수집한 시각 데이터를 통해 세상을 보고 스스로 배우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500년에 걸쳐 익힐 경험을 로봇은 단 하룻밤 만에 다운로드하여 습득합니다. 이는 기술적 해자가 없는 모든 직업의 몰락을 의미합니다. 당신이 지금 가진 기술이 반복 가능하거나 정형화되어 있다면 당신의 자산 가치는 이미 감가상각이 시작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진정한 부자 마인드셋을 가진 투자자라면 여기서 거대한 기회를 포착해야 합니다. 노동 가치가 하락하고 자본 가치가 폭발하는 이 시기에는 내가 직접 일하는 것이 아니라 나 대신 일해줄 기계와 지능을 소유해야 합니다. 그것이 주식이든 관련 인프라 자산이든 혹은 AI를 활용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든 상관없습니다. 노동이 사라진 자리에 물질적 풍요의 산더미가 쌓이겠지만 그 열매는 오직 생산 수단을 소유한 자들만이 누리게 될 것입니다. 머스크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상품은 넘쳐나는데 일자리가 없다면 인간은 무엇으로 그 물건을 살 것인가? 그는 이에 대한 답으로 보편적 고소득이라는 달콤한 유토피아를 제시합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우리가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될 치명적인 함정이 숨겨져 있습니다. 주인으로 남을 것인가, 아니면 기계가 주는 배급에 의존하는 애완동물로 전락할 것인가? 그 갈림길의 실체를 4부에서 구체적으로 분석합니다. 당신의 미래를 결정짓는 진짜 전쟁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4부 2026 생존을 위한 자산 배분. 로봇이 모든 육체 노동을 대신하고 AI가 모든 지적 연산을 처리하는 세상에서 인류가 직면할 가장 거대한 공포는 역설적으로 부족함이 사라진다는 것 그 자체입니다. 우리는 지금 인류 역사를 지배해온 결핍의 경제학이 무너지고 탈이소성 시대라는 미지의 영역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소비하는 모든 상품의 가격은 본질적으로 인간의 노동력과 시간에서 기인합니다. 하지만 로봇 군단이 공급망 전체를 장악하면 생산 비용은 수직 낙하하여 거의 0에 수렴하게 될 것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러한 생산성 폭발이 인류에게 보편적 고소득이라는 새로운 유토피아를 선사할 것이라 장담합니다. 생존을 위해 억지로 출근할 필요가 없는 세상, 식량과 주거와 의료가 공기처럼 흔해지는 사회. 이것이 그가 그리는 경제 전망 2026의 종착지입니다. 하지만 냉철한 부자 마인드셋으로 이 장밋빛 미래의 이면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만약 당신이 더 이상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지 못하고 당신의 생계가 전적으로 AI 시스템과 정부의 배당금에 의존하게 된다면 당신의 지위는 무엇일까요?
역사는 증명했습니다. 생산수단을 쥔 자가 생사여탈권을 씁니다. 탈이소성 시대의 생산수단은 데이터, 알고리즘, 그리고 로봇 군단입니다. 이것들은 대중의 손이 아닌 소수의 기술 엘리트와 그들을 통제하는 정부의 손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시스템이 당신을 불필요한 존재로 분류하거나 당신의 생각이 지배구조와 충돌할 때 당신에게는 저항할 경제적 힘이 전혀 남아있지 않게 됩니다. 이것은 인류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수준의 전체주의적 사육이 시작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더 나아가 인간 존재의 본질적인 의미 상실이라는 심각한 심리적 붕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인류는 수백만 년간 생존의 압박 속에서 진화해왔습니다. 고난은 의지를 단련시켰고 성취감은 삶의 동력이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욕구가 즉각 충족되는 유토피아 속에서 인간은 자극에 무기력해지고 지성의 날카로움을 잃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머스크는 이 위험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AI가 우리를 추월하고 우리가 진화 과정에서 원숭이를 숲속에 버려두고 도시를 건설했듯 우리를 뒤처진 존재로 버려둘지 모른다고 경고합니다. 그래서 그가 내놓은 최후의 탈출구가 바로 뉴럴링크입니다. 기계의 애완동물로 전락하지 않기 위해 인간의 뇌를 컴퓨터와 직접 연결하여 인류 스스로를 업그레이드하겠다는 미친 계획입니다. 뉴럴링크는 이제 공상과학이 아닌 현실입니다. 이미 첫 번째 인간 환자가 뇌에 칩을 심고 생각만으로 디지털 세계를 조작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것은 생물학적 특이점입니다. 역사상 처음으로 인간의 의식이 육체라는 감옥을 벗어나 디지털 공간에 직접적인 물리력을 행사하게 된 것입니다. 머스크의 비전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2030년을 향한 그의 시나리오는 지식 다운로드의 시대를 예고합니다. 12년의 교육 과정이 단 몇 분 만에 데이터 전송으로 대체되고 언어의 장벽은 전자 텔레파시로 사라지며 인간의 뇌는 고성능 와이파이 송수신기처럼 작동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혁명적인 기술은 가장 잔인한 형태의 불평등을 낳을 것입니다. 초인이 되는 비용은 결코 싸지 않을 것입니다. 초기 수술 비용은 수십만 달러를 호가할 것이며 이는 지능의 빈부격차가 돌이킬 수 없는 계급을 만드는 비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돈 있는 부자들은 기술의 힘으로 지적 우위를 점한 신인류가 되어 더 많은 부를 독점할 것이고 평범한 사람들은 느린 생물학적 뇌를 가진 채 영원한 2등 시민으로 전락할 위험이 큽니다. 기술의 역사는 언제나 강요된 수용의 연속이었습니다. 우리가 과거 사생활 침해를 우려하면서도 스마트폰의 위치 추적을 받아들였듯 미래에는 생존을 위해 뇌에 칩을 심는 행위가 필수적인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물밑에서는 뇌신경망 군비 경쟁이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애플은 비침습적 인터페이스를 연구 중이며 중국 정부는 뇌 컴퓨터 기술을 국가 5대 전략 목표에 올렸습니다. AI 시대에 인간의 소통 속도는 너무나 느리기 때문입니다. 이 입출력의 병목 현상을 해결하지 못하면 인간은 AI의 지시를 받는 하위 존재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 머스크의 논리입니다. 그는 인간과 AI의 공생을 원하지만 그 대가는 우리가 알고 있는 순수한 인간성의 상실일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전기가 사라지고 로봇이 노동을 대체하며 뇌가 인터넷에 연결되는 이 격동의 2030년 앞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단순히 기술을 찬양하거나 두려워하는 것은 답이 아닙니다. 우리는 기술의 소비자가 아닌 설계자의 위치를 점유해야 합니다. AI가 당신 대신 기억하고 계산하고 심지어 창작까지 하는 시대에 당신만이 가질 수 있는 유일한 자산은 무엇인지 고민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진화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낡은 육체를 고집하다 도태될 것인가? 아니면 기계와 융합하여 새로운 종으로 진화할 것인가? 마지막 결론 파트에서 알고리즘의 노예가 되지 않고 이 거대한 흐름을 주도하기 위한 구체적인 행동 강령을 제시하겠습니다. 결론, 번영을 위한 마지막 행동 지침. 우리는 오늘 일론 머스크가 설계한 2030년의 청사진을 보았습니다. 스마트폰의 종말, 400억 대의 로봇 군단, 그리고 뇌와 AI의 결합은 더 이상 공상과학이 아닌 곧 닥칠 현실입니다. 이 격변의 시대에 필요한 유일한 무기는 더 이상 지식이 아닌 독립적 사고입니다. 알고리즘이 정해주는 편안한 삶이 아닌 스스로 질문하고 판단하는 주권을 가진 설계자가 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디지털 사육장 속 애완동물로 전락할 뿐입니다. 여러분은 머스크의 예언 중 무엇이 가장 먼저 실현될 것이라 보십니까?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눠주세요. 이 분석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번영의 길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번영의 나침반의 공유 분석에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날카로운 통찰력을 유지하시길 바라며 다음 분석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